안녕하십니까, 수익형부동산 전문 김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달서구 본리동으로 나왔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삼 층으로 건축이 되어 있는 상가주택 매물 하나 소개를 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보시는 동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상가, 상가주택 많이들 찾고 계시죠? 근데 괜찮은 매물이 잘 없습니다. 상가나 상가주택 찾고 계시는 분들의 특징이 신경 쓰기가 싫어서 수익이 조금 덜 나온다 하더라도 상가나 상가주택 매물을 많이들 찾고 계시는데, 자, 오늘 소개 매물은 대단지 아파트 바로 앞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임대에 대한 공실에 대한 걱정 전혀 안 해도 되는 매물 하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위치부터 설명을 드리면 제 앞쪽으로 해서 대로변이 하나 보이시죠? 여기가 대명천로라는 대로변이라고 보시면 되고, 하면 방향으로 조금만 가시게 되면 와룡로라는 대로변이 있는데 본리 네거리와 죽전 네거리를 이어주는 대로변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저기 보이는 와룡로에서 우측 방향으로 조금만 가시게 되면 죽전역, 죽전 네거리가 바로 지척에 위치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길 건너편에 달서 푸르지오 아파트가 보이고 있고, 자, 오늘 소개할 건축물 이렇게 뒤를 돌게 되면 대단지 아파트가 하나 보이는데, 여기가 성당 래미안 이 편한 세상 일 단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 방향으로 해서 계속해서 가시게 되면 이 단지, 삼 단지까지 건축이 되어 있는 대단지 아파트 앞에, 자, 오늘 소개 건축물이 위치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성당 래미안 일 단지는 천삼십육 세대, 이 단지 천육백팔 세대, 삼 단지 팔백이십이 세대. 자, 오늘 소개 건축물은 여기 보이는 일 단지 바로 앞쪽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앞쪽으로 해서 상가주택들이 빼곡하게 형성이 되어 있죠. 여기도 지도상으로 보시면 주택 재개발 정비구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는 동네이기 때문에 대구의 아파트 재개발 바람이 불 때 시행사가 한번 들어와서 작업을 했던 곳이고, 멀리 본다면 재개발의 기대까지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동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 오늘 소개 건축물 현재 상황으로 본다 하더라도 성당 래미안 일 단지 천삼십육 세대 대단지 아파트 바로 앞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가지고 계시는 동안 임대에 대한 스트레스는 전혀 안 받아도 되는 그런 건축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오늘 소개 건축물은 화면에 보이는 이 건축물 일 층에 갈비살 고깃집이 있고, 자, 이 층 유도관 있는 이 건축물 하나 소개를 해드릴 건데, 이렇게 십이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고 우측편으로 팔 미터 도로까지 접하고 있는 십이 미터, 팔 미터 코너를 접하고 있는 건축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일 층에 상가가 두 칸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 자, 보시는 것처럼 갈비살 고깃집이 하나 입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살얼음 맥주, 맥주집이 또 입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 칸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백이십만 원, 백이십만 원 이렇게 해서 일 층에서만 이백사십만 원이 나오는 건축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팔 미터 도로와 십이 미터 도로 코너를 접하고 있기 때문에 건물 인물 상당히 좋고, 자, 이 층에 하나, 삼 층에 하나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일 층 전체의 면적이 약 오십사 평, 이 층 오십사 평, 삼 층 역시 오십사 평이나 정도 되기 때문에 바닥 면적이 상당히 넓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일 층에 맥주집, 그 옆쪽으로 해서 고깃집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 오늘 건축물은 지하도 있는 건축물인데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삼 층까지 다 임대가 완료되어 있는 그런 건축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옆쪽으로 해서 이렇게 주차할 수 있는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상가를 이용하는 고객분들 주차에 대한 스트레스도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총 네 대 주차할 수 있는 공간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일 층에 이렇게 두 칸이 형성이 되어 있고, 이렇게 내부로 들어오게 되면 지하가 있는데 지하는 현재 창고로 임대 중에 있습니다. 지하에서도 월 삼십만 원 수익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삼 층까지 전 세대 다 만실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층은 이렇게 보시면 유도, 주짓수 학원이 입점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바로 앞쪽으로 해서 성당 래미안 일 단지, 이 단지, 삼 단지, 대단지 아파트들이 밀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학원이 들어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삼 층으로 올라갑니다. 삼 층 같은 경우도 영어 학원으로 입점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가지고 계시는 동안 신경 쓸 일이 거의 없을 것 같고, 멀리 본다면 재개발의 기대까지 해볼 수 있는 그런 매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구월 일일 날 준공된 건축물이고, 대지 면적 구십이 점 사 평, 연면적 백구십칠 점 팔 평이고요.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까지 해서 총 다섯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 매매가 십오억 절충 가능하고요. 현보증금 육천이백만 원에 한 달에 나오는 총세는 사백십만 원, 부가세는 별도로 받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달서구 본리동 대로변 바로 지척 대단지 아파트 바로 앞에 위치를 하고 있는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으로 건축이 되어 있는 상가주택 매물 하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매물 궁금하신 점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 상세하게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자, 오늘 매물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